육참골단, 살을 베어내고 뼈를 끊는다. 옛날 한 나라에 부패가 깊이 뿌리내린 관청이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였지만 안에서는 탐욕과 거짓이 뼈처럼 엉켜 있었습니다. 새로 부임한 관리 서문정은 며칠 만에 상황을 파악했습니다. 겉만 고쳐서는 소용이 없다. 아프더라도 근본부터 잘라내야 한다. 신하들은 두려워하며 지금 손 떼면 반발이 큽니다. 조금씩 고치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서문정은 고개를 저으며 살이 썩었는데 뼈까지 번졌다면 살을 베고 뼈를 끊는 수밖에 없다. 그는 부패한 관리들을 엄히 처벌했고 오랜 관행과 특권을 과감히 없앴습니다. 그 과정에서 원망도 많았고 혼란도 잠시 이어졌지만 시간이 지나자 관청은 점점 바로 서기 시작했고 백성들은 안도의 숨을 내쉬었습니다. 노백성이 말하길 희생과 고통을 감수한 것이 아프긴 했지만 그 결단 덕분에 나라가 살아났구나. 육참골단은 큰 고통을 감수해서라도 근본적인 문제를 단호하게 해결함을 이르는 말입니다.